신약성경 387면에 있는 요한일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생명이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아니할 것이요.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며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것이니
아멘. 요한은 요한 서신을 시작하면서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이 글을 시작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생명이 무엇인지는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은 자신이 보았고 자신이 만진, 자신이 들은 예수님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예수님을 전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3절입니다. 요한은 놀라운 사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누리는 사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 표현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비신자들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되게 고리타분하고 지루한 종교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더불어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태초에 삼위 하나님은 완벽한 교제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그 어떠한 부족함도 없었고 그 어떠한 아쉬움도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행복하고 완전한 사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결심하신 것입니다. 이 귀한 사귐의 즐거움을, 이 정말로 놀라운 행복을 우리로 하여금 더불어 누리도록 하나님은 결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결심 때문에 이 놀라운 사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야기하듯이 우리가 도를 닦아야 하거나 고행을 하거나 수련을 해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깨달음을 얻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요약하면 하나님과 그 깊은 사귐을 누리면 됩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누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결혼을 하기 전에 연애를 할 때에도 상대방을 알아가고 그 앞에서 내 모습들을 잘 조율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과의 사귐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요한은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5절을 통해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빛 자체이신 그 하나님은 결코 어둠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결코 어둠이 존재하지 못합니다. 빛이 비추는 그 순간 어둠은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빛 되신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 안에 죄가 있다는 것, 우리 안에 어둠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죄를 지으며 어둠에 거하는 삶은 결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죄인인 우리에게 영영 소망이 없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세상은 흉내낼 수도 없는 방법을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태초부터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사귐을 나누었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기쁨의 사귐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그 놀라운 사귐에 다시 한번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더 주신 것입니다. 7절 하반절을 보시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9절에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도무지 의로운 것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것입니다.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정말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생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그 놀라운 사귐의 기쁨을 나누어 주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그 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로 하여금 그 영원한 사귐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의 죄악들을 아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참 자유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하나님, 우리가 태초부터 누렸던 그 놀라운 사귐의 기쁨을 매 순간 오늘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누리셨던 놀라운 교제의 즐거움을 우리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영원한 사귐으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빛 되신 하나님 앞에 그 어떤 어두움도 나아갈 수 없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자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자백할 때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